수열 AN의 제 n항 AN을 3의 K승분의 n이 자연수가 되게 하는 음이 아닌 정수 K의 최대값이라 했어. 예를 들어서 뭐 이렇대. 그래서 AM은 3인데 이거의 값을 구해보래. 이거는 n의 값에 따라서 달라지겠지, AN이. 그래서 하면 n이 1일 때부터 대입을 해볼게. 집어넣으면 3의 K승분의 1이지. K가 이제는 음이 아닌 정수 K라고 했으니까 0부터 한번 대입을 해봐. 그지? 0부터 대입을 해볼게. 0 집어넣으면 1분의 1이니까 되잖아. 그지? 근데 1 집어넣으면 3분의 1 분수 안 되잖아. 아, 그래서 이때의 최대값은 0인 거지. 그래서 A1은 0이다. 됐지? 2일 때 3의 K승분의 2지. 0 집어넣으면 되지. 1 집어넣으면 3분의 2니까 안 되지. 자연수 안 되잖아. 그래서 A2도 최대값은 0인 거지. N이 3일 때 3의 K승분의 3이야. 0 집어넣어도 되지. 근데 1 집어넣어도 되지. 되지. 3 약분 되니까. 그래서 A3은 1이지. N이 4일 때 3의 K승분의 4야. 0 집어넣으면 되고 1 집으면 안 되지. 그래서 A4는 0인 거야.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눈치 좀 챌 수 있을 거야. 이것도 당연히 A5는 0이 나올 거고 n이 6일 때도 한번 해보면 3의 K승분의 6이 나오니까 n은 A6이 1 나올 거야. 왠지 알겠지? 지금 n 형태가 3의 배수일 때는 1 나오는데 3의 배수 아닐 때 다 0이 나와. 그지? 그러니까 3의 배수, 3의 배수일 때 다 1이냐? 그것도 아닌 게 3이 3 곱하기 1 소인수분하면 3 곱하기 2잖아. 그지? 요 3의 소인수에서 지수가 1일 때가 1이 나오는 거야. 그지? 만약 지수가 2가 돼버리면 2까지 될 수 있는 거지. K의 최대값이. 그때 2가 나오겠지. 그지? 근데 이건 1이 나온다. 아, 그러면 AM이 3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AM이 3이라고 했으니까 AM이 그 다음에 AEM, A3M 안 되고 A4M, A5M, 6M 안 되고 A7M, A8M까지 다 3이 나오겠지. 그치? 더 이상 AM이 3이고 나머지 다 3의 배수가 될 수가 없으니까 3이 3개까지는 되겠지. 그런데 A3M하고 A6M은 N은 3 곱하기 1이고 3 곱하기 2니까 3 하나씩 더 추가되지. 그치? 그러니까 1 더해서 4까지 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A9M은 9가 3의 제곱이니까 2까지 추가되지. 그래서 얘는 5까지 될 수 있는 거지. 이해가 돼? 이것들을 다 더하면 답이다. 그래서 다 더하면 31이 나올 거야. 됐지? 끝.